짠!
참치, 연어, 얘가 삼치, 부시리, 광어, 소라, 농어, 단새우에 털
되게 많이 나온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대표님한테 보내줘야
예쁘게 써, 건이야.
대충 해.
맛있어? 건이야, 건이야. 뭘 그렇게 재밌게 봐? 여기 봐줄래?
왜 거기 어디냐고.
꼭 눌려. 그래요. 고물 넣어가지고는 꼭 눌려야.
아,
그래야.
할머니 이거 뭐랑 뭐 뭉친 거예요, 이거?
응?
깨랑 뭐 들어간 거예요?
저기 밤.
아, 다 뜨거워졌어.
아이고, 야, 비비면 안 돼. 고물 넣으면 여기는. 고물 넣고는 비비면 안 돼.
다시 도전.
중간에 어제 맞고 나왔는데 물이 안 생긴단 말이야. 꼭 여기서 대기를 해야 돼. 이게 플랫폼이 이제 문제는 이제 라인이 따로.
꽤 잘 쫄았네.
음. 좋은데?
오.
음.
오. 약간 부산 온 느낌인데?
스키야키 하나랑 네. 참이슬 하나 주세요. 네. 아, 약간 다이어트식 생각나가지고
왜? 아.
오히려 좋아. 탄수화물이 없어. 조명 때문에 안 보이면서 약간 이빨이 갈라져서 그런가?
뭔가? 이거를 화사하게 말고 안 화사하게 해볼까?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겠긴 한데.
들깨 시래기 된장국이야. 이건 임연수 구이야.
이따 치는
Oh my God.
닭발 맛있다.
얘 내려줘. 맛있지? 저번 거보다 이게 더 어.
훨씬 맛있다.
Good! 아, 난 뭐부터 먹지? 쌈 싸 먹어볼게. <laughs> 우리 TV도 안 켰어. 이거 큰 거야? 얼마야?
34,000원. 6,000원 차이거든?
음.
일반적인 두께는 것도 맛있지. 그거는 약간 이상하게 길게 길게 두껍게 자르니까.
음. 음.
바보가 됐지?
요즘 넷플 엄청 버벅거리더라. 닭발 존맛.
닭발 엄청 맛있다.
게이득.
좀 보기 안 좋긴 한데. 더 뭐야?
아, 이거 윤남노 미화하는 거다?
아니, 뺏는 것도 뺏는 건데 뺏기 전에 얘네 엄마
응.
내가 살면서 배운 게 뭔 줄 알아?
찾아온 게 진짜 미친 사페 아니야.
그니까. 사페도 감정은 있어. 근데 공감을 못해.
돈 이기는 사람 아무도 없어. 단 한 번도 못 봤어, 그런 사람. 만날 거야.
양이 똑같은 거 아니냐고?
화내지 마.
이제 없었어? 레몬 뭐라 못했어?
전라.
근데 그 회사끼리 합의하면 법적인 문제는 없어요.
이거 진짜 같아.
빡쳐.
갑자기
이거 봐봐.
딴 사람은 몰라도
아이씨. 파리 보라는 줄 알았네.
감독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봐봐, 이렇게 해서.
근데 난 힘이 없어.
감독님이 왜 힘이 없어요? 감독님이 싫다고.
네. 아.
점점 엄청 떨어지는데.
시작. 11주년 축하합니다. 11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건이 난영이 11주년 축하합니다. 물어물어. 이렇게 통통하게 나오지?
살짝 보이던데 들고 나니까.
짠. 순두부찌개, 감자조림 했고요. 시금치. 비주얼은 별로지만 맛은 있답니다.